자, 일 세트는 어, A팀이 어, 십일 대 팔로 이겼고, 자, 아, B팀이 십일 대 팔로 이겼어요. 자, 이 세트, 이 세트는 어, 지금 B팀이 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어요. 일 대 영. 자, 헤딩. 아, 헤딩 좋았는데, 아, 공격수가, 아, 오버 헤드킥으로 어, 네트를 넘기려고 하다가 공이 얼굴에 맞았어요. 아, 일 대 일. 자, 서브 헤딩. 자, 문제 없어요. 아, 문제 없어요. 자, 넘어간 공이 라인을 터치해서 어, 공이 살았어요. 자, 일 대 일. <laughs> 이 대 일. 자, 헤딩 넘었어요. 자, 배치기가 됐네요. 삼 대 이. 스코어는 삼 대 이. 자, 서브. 자, 발등으로 서브 넣었는데 인이에요. 자, 스코어는 삼 대 삼. 자, 삼 대 사. 삼 대 사. 아하. 자, 사 대 사. 서브 범실 나왔습니다. 사 대 사. 자, 강서브. 오. <laughs> 아우. 사 대 오. 자, 어, 간만에 랠리가 이어졌는데, 어, 일단은 사 대 오. 아, 서브 범실. 자, 스코어는 오 대 오.
자, 서브 오 대 오입니다. 자, 육 대 오 서브 범실 나왔어요. 육 대 오. 자, 육 대 오. 자, 빨간 모자 헤딩. 아, 아, 토스. 자, 일단 넘어갔어요. 회전. 어, 투타치. 자, 육 대 육. 자, 넘기고 토스. 아, 박스 안에 넣는 걸 시-, 실패했어요. 자, 칠 대 육. 아, 넘기지를 못하네요. 칠 대 칠. 자, 스코어는 칠 대 칠. 자, 서브. 자, 완. 오, 좋았어요. 자, 오, 나이스. <laughs> 넘기지 못했어요. 팔 대 칠. 자, 팔 대 칠. 자, 서브. 자, 헤딩. 자, 구 대 칠. 구 대 칠. 자, 자, 헤딩. 자, 오, 오버헤드 킥으로 넘겼어요. <laughs> 구 대 팔. 구 대 팔. 아, 스코어는 팽팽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. 팔, 헤딩. 자, 그러나 <laughs> 구 대 구. 자, 구 대 구. 아하, 구 대 십. 아, 서브를 계속 잘 넣었었는데 이번에 아, 서브 범실이 나왔어요. 자, 구 대 십. 자, 아, 서브 잘 넣었습니다. 헤딩. 자, 원, 투. 어, 족구 잘하시는데 저분은. 아하, 십일 대 구. 자, B팀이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어, 승리를 하고, 어, 승리의 감흥을 화이팅을 통해서 어, 지금, 어, 교감을 나누고 있습니다. 자, 선수들 라인업에서 자, 상호간에 아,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.